네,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오월 이십칠일, 어, 현재로서는 이제 오후 네 시 장이 마감이 된 상황이고요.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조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마이너스 계속으로 하락으로 하던 종목이 오늘 딱 의미심장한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육만 사천구백 원. 자, 이 육만 사천구백 원대 라인이 왜 의미 깊은 자리냐. 자, 추가적으로 대세 상승이 만들어지기 전에 힘을 모았다가 돌파가 나오고 결국에는 이 가까웠었던 저항대 라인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육만 오천 원대 부근을 지켜주고, 어, 주가가 계속적으로 수렴 상태로 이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이 자리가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신성델타테크의 주가 추이 흐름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 생각이 들고요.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엘케이 나인나인, 자, 엘케이 구구와 관련해가지고 이 초전도체에 관련된, 어, 입증이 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문제, 문제와 논점으로 인해가지고 주가의 방향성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잡혀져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근데 오늘의 상승은요, 사실상 그렇다 할 이슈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 그렇다 할 이슈가 있어서 오늘 상승이 나온 것이 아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지, 어, 기술적 반등이 나와줘야 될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시점에서 만약에 추세가, 어, 무너져 버린다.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어, 악재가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면 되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속적으로 수렴을 하거나 상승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이 초전도체에 관련된 이슈가 어느 정도 재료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요, 육만 오천 원 이탈 없는 선에서 우리는 팔만 원대 라인, 자, 일 차적으로는 이 팔만 원 라인의 물량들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매물을 흡수해 주는지 지켜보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 구간대 왔었을 때 또 추가적으로 매물대 흡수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관련된 기사가 나와주는지를 살펴, 살펴본 이후에 구체적인 대응 전략들을 한번 세워보셔야 된다. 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이 신성델타테크와 관련해 가지고 조금 참고해 볼 수 있는, 자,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별도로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지금 이 신성델타테크 자체가 우리가 단순히 이 초전도체 관련 사업만 한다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초전도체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 이차 전지 관련 수혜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 가정용 로봇, 자, 이 로봇 사업까지도 같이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두 가지 산업군에 대한 전망과 구체적인 잠정 매출 추이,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유월 달에, 어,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개까지, 어, 꼼꼼하게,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좋을 내용들을, 어, 추가적으로 제가 조금 준비를 해와봤습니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매물대 구간대는, 어, 육만 오천 원 구간에서 팔만 원 라인으로서 하나의 상승 추세 흐름이 만들어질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비중을 줄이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팔만 원 부근에서 일 차적으로 비중을 좀 축소를 했다가 만약에 주가 조정이 칠만 원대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매수까지 우리가 해보실 수 있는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 내용들 제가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혼자서 어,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우시기보다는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저한테 종목명 신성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요, 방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정리된 내용들 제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신성이라고만 문자 한 통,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지금 현재로서 이제 유월을 앞두고 있는 시기에 정말 역대급이 역대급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제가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재료와 종목인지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역대급 대박 종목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